이거 보세요, 이거. 자, 무지개 일원상 연예인을 만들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어? 어, 그거, 어, 여기 바깥에 나가서 할 거예요. 나가서. 나가서 그 바람 할게.
소연아, 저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음, 여기를 이렇게 양쪽에다가 요거 살대를 이렇게 끼워요. 끼운 다음에 테이프, 옳지, 테이프 주세요. 옳지.
이러는 거야?
응. 어, 이제 장갑 벗어도 돼. 응. 장갑을 벗고 요거를,
신발 신고 밖에 나갈 거예요?
음, 자, 하나를 여기다, 여기 끝에, 여기 가운데 있지, 가운데.
교무님, 근데 교무님은 여기 있어요?
어. 어?
여기 화장실 가야 돼.
교무님 여기 있어요?
응? 어, 어. 어?
교무님은 밖에 계세요.
어, 언니 거 만들고 가자. 알았지? 응, 언니 거 만들고 갈게. 그럼 좀만 기다려. 저, 잠시만. 여기, 여기 붙여봐요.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 붙이는 거야. 가운데로 여기 포개. 옳지. 포개서 쭉쭉, 쭉쭉. 아, 해서 붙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날개를 달아줄게요. 날개.
여기 실이.
어, 실? 어, 실은 마지막에 그 달아줄게. 마지막에. 어, 여기, 여기 가위로 잘라줘요. 가운데. 가운데 가위로 잘라주세요. 여기 가운데 가위로 잘라줘요. 그렇지. 어, 어.
여기요?
어, 싹둑, 싹둑. 옳지. 잘했어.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있지?
여기서 봐라.
응. 요거, 요거를 여기 이렇게 붙여봐. 이렇게 끝, 끝에만 반절만 붙여. 빨간색 있지? 끝에 여기다 이렇게 붙여봐. 응. 옳지, 이렇게 붙여. 옳지, 잘했어. 잘한 다음에 얘를 여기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잡고 떠봐. 끝으로, 끝으로, 끝으로 쭉 해서, 옳지. 어, 딱 이렇게, 어. 해서 이렇게 자 붙이면, 어.
한쪽 날개.
자, 한쪽 날개 됐어요. 어, 좀 붙일게.
아유, 떨어진다.
그리고 반대쪽도, 반대쪽, 반대쪽도 응? 어, 테이프, 어, 어, 거기, 여기, 여기다 이렇게 밑으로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감아줘. 그러면 얘도, 자, 이제 양쪽 날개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 실이야.
안녕하세요. 어, 실. 실. 어? 어, 어, 의자에 걸렸어?
내가 도, 나 어떻게 할지 알아?
어.
언니가 도와줄까?
어, 그리고 그 서연이가 그, 그 동생 하는 거 좀 도와줘. 어, 어, 옳지, 옳지, 착하다. 옳지. 음. 어, 영현아, 이것 좀 묶어줄래? 이거를 가운데다 해가지고 그, 그 실을 묶어줘.
뭐 묶어요?
어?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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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여기에 그 실패, 어, 안 풀리게 리본으로 안 묶어도 돼.
리본, 리본으로 묶어요?
그냥, 어, 두 번, 세 번 묶어줘. 어, 쭉쭉쭉쭉. 이렇게 쭉, 이렇게 해서 쭉, 어, 거기 두 번, 세 번 해봐요. 자, 이렇게. 그렇지, 오빠가 연 만들어준다. 어, 두 번, 어, 세 번, 이렇게. 어, 쭉 당겨, 쭉. 그렇지, 나이스, 됐어. 또, 이제 여기 꼬리를, 꼬리 여기 날개를 다를 거예요. 자, 자, 테이프 잘라서. 음. 그렇지. 어이구, 고마워. 어이구. 그래서 테이프를 여기다 칭칭 감아줄 거예요.
응.
음. 감아서 쭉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붙여주면은,
고정을 시켜요.
어, 어. 아, 또 고정하시고 이렇게 가위로 여기 끝에 좀 잘라줄래? 응. 이렇게 영현이가 똑똑하네. 한 번 본 거 그냥 다 그 기억하고 따라하네. 어, 어. 자, 자, 어.
그래서 대연이, 자, 무지개 이론상 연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아 수연이, 어, 수연이, 어, 어이구, 음, 본명도 기억을 했어.
저 도원이가 아니고 수연이에요.
훌륭해. 자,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아이들과 같이 그 천변 나가서 연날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자, 연 어딨지? 자, 오,
엄마, 엄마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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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꼬였어? 선 꼬였어? 오, 어, 잘 떴네. 예, 예, 에, 에, 에. <laughs>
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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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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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한쪽 손으로 실 중간 잡으시고 그 실패를 조금씩 풀어주세요. 예, 어, 아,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응, 오, 응,
야, 서연이! 나무까지 걸렸어요. 네.
그렇지.
영현이가 잘하는데요?
아니, 애가 지혜가 있어요. 예, 아니, 뭐 하면은 그 오늘 처음 봤는데 금방금방 습득력이 빠르네.
센스가 있고.
예. 아까도 법회 볼 때도 보니까 아주 그 애가 지혜가 있더만요. 그, 어. 그러니까 식순 같은 거 저 나이에 다 외우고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예, 식순이랑 뭐 경종 몇 타 치고 뭐 하는 거 다 알더라고요. 안 알려줘도. 옳지, 어, 어, 나봐. 옳지, 어, 어, 옳지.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야, 우리 수연이 잘 날리네. <laughs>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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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여기 한 번만 봐봐, 기분이. 아, 웃어봐. <laughs> 아유, 어, 어, 연이 어딨노? 어, 오, 우리 수연이 무지개 연이 아주 잘 날고 있습니다. 아주.
오빠야 어디 있는 거?
어, 어머니, 그 우리 애기 추운 거 같은데 이제 우리 들어갈까요? 예, 예. 그 이제 그 연은 주고 이제 집에서.